캠퍼스 커플 손흥민을 구매했다. 캠퍼스 커플 손흥민을 구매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손흥민은 많은 시즌이 존재하지만 이십삼 토티를 쓰기엔 너무 비싸고, 잠깐만, 가격 이거 실화냐? 나머지 시즌들은 귀속이 심해 구매하기 무서웠다. 너는 하남자다. 이십이 토티랑 비교했을 때 능력치 차이는 크게 나지 않았고, 미패는 쌉종 손흥민 그 자체다. 가볍게 이상한 패스로 존재감을 알리는 손흥민. 손흥민의 가장 놀랐던 점은 체감인데, 개인적으로 이십삼 토티 삼카보다 체감이 좋았으며 공이 발에 붙어 다닌다. 드리블을 하면 막을 수가 없잖아 씨발.
안 기모지?
박스 안 침착한 플레이는 물론이고,
안 기모지?
이게 손흥민이냐? 손흥민이 한번 뛰기 시작하면 아무도 잡을 수 없다. 진짜로 못 따라오네 시발.
하나, 둘, 셋, 얍.
손흥민은 뿌려주는 패스도 가능한데, 아니 아웃 프론트 패스까지 한다고? 근데 이거 박주영이 사기인 것 같은데. 손흥민으로 사이드를 찢어주고 손흥민 존에 도착했다면 상대방 마음도 찢어질 것이다. 한 번의 드리블로 상대방을 낚아주고 손흥민 존. 손흥민은 작은 공간만 생겨도 드리블하기에 충분한데, 대인 수비는 그의 먹잇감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흥민이 형의 미친 퍼터에 이어 약간의 코다리를 첨가해주고 중거리까지 더해준다면 한국 종합 삼 종 세트다 시발. 자, 흥민아 가자. 아무도 날 잡을 수 없으셈.
안 기모지?
가벼운 방향전환으로 골키퍼를 농락시켜버린다. 손흥민은 말도 안 되는 코다리까지 발동시켜주는데 시발 이걸 안 뺏겨? 한국 진짜 족같다. 마지막으로 상대방에게 맛있는 코다리를 선물해준다면 깜짝 선물에 상대방은 좋아 죽는다. 구독 부탁드립니다.